석양이 내려앉은 화순 고인돌 축제장에 지금 와봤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어, 이제 여섯 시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요. 아직도 지금 그 불꽃 같은 축제의 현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 연인들도 걸어가고 저기 그 문 조형물에서는 지금 가족들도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아, 저 멀리 그 초승달이 너무 예쁘게 떴네요. 지금 저 뒤편으로는 그 진짜 그 가을 분위기의 음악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점차 이제 그 관람객들이 집으로 가려고 지금 내려오고 있, 있는, 있고 있거든요. 지금 코스모스 이렇게 밭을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그 향긋한 꽃내음이 코를 자극하면서 굉장히 그 향긋한 감미로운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직도 꽃몽우리가 있는 코스모스도 있고요. 이 축제가 내리면 끝나는데도 굉장히 이렇게 꽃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멀리까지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거의 화순 고인돌 축제장이 지금 거의 포토존이나 마찬가지여서 거의 이렇게 사진을 찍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들 등등등. 꽃이 코스모스가 정말 몇 번을 봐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코스모스가 그 가을바람에 한들거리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풍광을 만들고 있네요. 내일은 또 얼마나 또 많은, 많으신 분들이 오실까요? 오늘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오셨다고 지금 말씀들을 하십니다. 화순 고인돌 축제 지금 이천이십오 년 화순 고인돌 가을 축제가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지금 이것은 지금 삼천 년 전 시비의 청동기 선사시대의 유물인 고인돌 유적지가 지금 저 뒤편에 있는데요. 꽃넝쿨 뒤로 저렇게 있는데 굉장히 자연 군락지로 이 소나무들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군락을 이루어서 이제 다 우리 조상들이 다 심으셨겠죠. 정말 아름다운 진짜 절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코스모스와 가을 국화꽃, 해바라기 꽃들이 겸하니 정말 금상.